새끼 완전 개새끼라, 이거는.
누가 해? 이재명 예.
그러니까 제가
이재명이.
아, 그 이재명, 그래도 대통령이 됐으면 인정해줘야 됩니다.
법조인문은 아니지만 네. 이 헌법재판소법
어?
대통령이라고. 그래도 대통령은 해줘야지.
제이십사 조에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윤석열도 대통령이라 했는데, 다, 우리가.
제이십사 조 제척과 기피 및 회피에 관련된 겁니다.
대,
예.
이거 대통령 앞으로 하면은
여기에 에, 재판관이 다음
예.
완전히 나라가 완전히 중국식으로,
각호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 직무집행에서
형님, 잠깐만 이거 좀 꺼주시지. 여기 인터뷰하니까, 우리,
어?
제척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인터뷰하고 있으니까, 형님, 잠시만, 소리만 좀 잠시 내려주시지.
여기에 일, 이, 삼 번은 뭐 당사자의 배우자나 배우자였던 경우 이혼해도 될, 그 해당이 된다는 거죠.
음. <clears throat> 중국, 중국식으로 많이 될 거라, 이제.
재판관과 당사자가 친족이었거나
예. 형님 유튜브 보시네.
음.
친족이거나 친족관계.
어디 유튜브 봅니까, 이거는 또. 형님, 그, 혹시나 그, 껌 하나 있습니까?
뭐야, 저.
예.
어?
껌, 껌 하나 있어요. 껌.
없어, 없어.
없어요.
펜앤드 마이크, 펜앤드 마이크.
친, 어떻게 된다고 친, 친중으로 바뀝니까? 예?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중국, 중국 총통식으로 바뀌지.
총통식으로. 그 이유가 뭡니까, 예?
지 마음대로라, 지금. 헌법, 헌법재판소, 입법 다 차지하고 있지.
아, 예.
행정. 세, 세기 다 차지해, 이제. 재판도 안 받으라 그러잖아.
아, 재판도, 안- 재판, 아, 재판 안 받는 게 뉴스에 보니까 그래 나오던데, 그, 보니까, 저 뭐야, 저, 헌법재판관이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서 열 명을, 아홉 명을 뽑고, 한덕수 쪽에서 한 명 뽑아 열 명이 편향된 재판이라 이랬더라고요, 뉴스에서. 조중동에서.
한덕수가 두 명 뽑았잖아.
한덕수 한 명, 대법관. 대법관 한 명 뽑고, 아홉 명은 윤석열 대통령이 뽑았지.
두 개, 두, 음.
아홉 명 뽑았어요. 형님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은.
아니야, 지금 자, 좌파가 몇 명 있잖아, 좌파.
한덕수는 한 명, 두 명.
두 명밖에 안 돼.
예. 그러니까 편향된 재판으로.
그래, 요- 요번에, 요번에 또 이제 이재명이 돼갖고 세 명 뽑았잖아.
근데 그거는 이- 그 탄핵, 탄핵 전에. 근데 탄핵 돼가지고 형님.
이낙연 전 총리 같은 경우에 이 첫 주차를 하면서 완전 방탄으로 지금
어, 반갑습니다. 필수! 그, 라디오 좋은 거 드시네.
어?
혹시 라디오 좋은 거 들으시네.
완전이란 말까지 일단 이 정도로
라디오.
유튜브.
총평을 했습니다.
예.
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이해충돌이 생긴다는 것에 대해서 이해충돌 이해가 안
야, 라디오 좋은 거 들으시네. 그 형님. 아, 장난 아니시네. 지금 이,
야, 야경 찍고 있어?
간다.
응.
예, 이 민주당, 와, 우리 큰 형님은 혹시 그, 그 윤석열이 탄핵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어, 헌법재판소법에서 이해충돌 문제가 발생하면 회피, 제척 뭐 이런 사유가 되잖아요.
어?
생각하십니까?
어?
네, 그런데 지금 이재명
윤석열이 파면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유, 우린 보수야.
어, 대통령의 재판이 현재 끝나지 않았습니다.
보수라고 해.
음.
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섯 개는 진행 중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저도 보수인데, 어찌 생각하십니까?
예, 향후에 민주당에서 지금 어, 내일 모레면 십이일에는 여러 가지
아, 괘씸하지, 진짜.
괘씸하다고 해.
응.
형사소송법
여기 앉으시지. 다리
응?
포함해서 사실상
아프시면 앉으시지.
응.
재판을 중지하는 관련 법안을
아, 이제 한 바퀴 돌라고.
한 바퀴 돈다고 해.
응.
준비하고 있잖아요.
운동해야지.
어, 정렬을 다 끝냈죠.
아, 이 보수, 같은 또, 보수시네.
사선에 정렬을 했습니다. 어, 군대 용어로 삼선 정렬이 다
응?
어, 어, 그, 가슴 아프지, 예, 지금.
끝났어요. 그냥 바로 그냥 됩니다.
그러면 권한쟁의 심판이라든가 헌법소원이 이게 어, 헌재로 제기된
아이고, 한 오십 몇 프로는 지금 가슴 아프지, 전부 다.
윤석열이 탄핵될 줄은 생각도 못했다, 맞지?
그러면 다
예?
어?
이재명 대통령에 관련된 사건들이 주요 법안으로 지금 제기되면
탄핵될 줄은 생각도 못했다, 우리가. 형님, 껌 하나만 주시지, 저도.
이 새끼 완전 개새끼라, 이거는.
이해충돌이 바로 생기는 거 아닙니까?
누가 해?
그러니까 제가
이재명 예.
이재명이.
아, 그 이재명, 그래도 대통령이 됐으면 인정해줘야 됩니다.
법조인문은 아니지만 네. 이 헌법재판소법 제이십사 조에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대통령이라고. 그래도 대통령은 해줘야지. 윤석열도 대통령이라 했는데, 다, 우리가.
제이십사 조 제척과 기피 및 회피에 관련된 겁니다.
예.
예.
이거 대통령 앞으로 하면은
여기에 에, 재판관이 다음 각
예.
완전히 나라가 완전히 중국식으로 막,
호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 직무집행에서
형님, 잠깐만 이거 좀 꺼주시지. 요 인터뷰하니까 우리,
어?
제척된다라고 돼 있어요.
우리 인터뷰하고 있으니까 형님, 잠시만, 소리만 좀 잠시 내려주시지.
여기에 일, 이, 삼 번은 뭐 당사자의 배우자나 배우자였던 경우 이혼해도 될, 그 해당이 된다는 거죠.
음. <clears throat> 중국, 중국식으로 많이 될 거라, 이제.
재판관과 당사자가 친족이었거나
예. 형님 유튜브 보시네.
음.
친족이거나 친족관계.
어디 유튜브 봅니까, 예, 이거는 또. 형님, 그, 혹시나 그, 껌 하나 있습니까?
뭐, 저, 어?
예. 껌, 껌 하나 있어요. 껌.
없어, 없어.
없어요.
펜앤드 마이크, 펜앤드 마이크.
친, 어떻게 된다고 친, 친중으로 바뀝니까? 예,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중국, 중국 총통식으로 바뀌지.
총통식으로. 그 이유가 뭡니까, 예?
지 마음대로라, 지금. 헌법, 헌법재판소, 입법 다 차지하고 있지.
아, 예.
행정. 세, 세계 다 차지해, 이제. 재판도 안 받으라 그러잖아.
아, 재판도, 안- 재판, 아, 재판 안 받는 게 뉴스에 보니까 그래 나오던데, 그, 보니까, 저 뭐야, 저, 헌법재판관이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서 열 명을, 아홉 명을 뽑고, 한덕수 쪽에서 한 명 뽑아 열 명이 편향된 재판이라 이랬더라고요, 뉴스에서. 조중동에서.
한덕수가 두 명 뽑았잖아.
한덕수 한 명, 대법관. 대법관 한 명 뽑고, 아홉 명은 윤석열 대통령이 뽑았지.
두 개, 두, 음.
아홉 명 뽑았어요. 형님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은.
아니야, 지금 자, 좌파가 몇 명 있잖아, 좌파.
한덕수는 한 명, 두 명.
두 명밖에 안 돼.
예. 그러니까 편향된 재판으로.
그래, 요- 요번에, 요번에 또 이제 이재명이 돼갖고 세 명 뽑았잖아.
근데 그거는 이- 그 탄핵, 탄핵 전에. 근데 탄핵돼가지고 형님 비통하시지, 그래도. 대통령이 탄핵돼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비통하지, 예.
자, 자, 잠 못 잤어. 그, 그 사람 새끼도 아니라, 그거는.
누가 예?
지금 이재명이 말이야. 지는 온갖 범죄 다 저질러 놓고, 어?
예. 음.
그거 계엄 때문에, 계엄했다고 지금 막 시끄럽잖아.
예.
요번에 그게 계몽령이 돼갖고 사람들이, 어?
아. 사람 새끼 아니네.
계몽이 돼가지고, 계몽령이라 그러잖아.
계몽이 돼갖고. 아, 그 사람 새끼 아니었네, 그러면은.
사람 새끼 아니라, 그거는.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 예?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 인터뷰를 좀 하고 싶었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예, 그 형님?
이유가 뭐야? 지가, 지가 대통령 되고 싶으니까, 그, 어, 어? 장관들 삼십 몇 번, 서른한 번?
예.
서른한 번 탄핵했잖아. 윤석열, 윤석열까지 서른한 번 탄핵하고, 응?
예.
꼬라지 보기 싫다 이거라. 정권 잡을 때부터, 윤석열이 정권 잡을 때부터 탄핵이라.
음. 그런데 솔직히 우리가 인정할 것도 인정해야 되는 게 뭐냐면, 뭐가 인정을 해야 되냐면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한 게 있습니다.
뭐,
뭘 잘못했나? 의대 증원을 갑자기 급작스럽게 했고, 그 의대 증원수 의대생들 그것 때문에 거기서 민심의 표가 너무 돌았었어.
뭐를 갑작, 급작하게 하겠어? 아, 그래. 그, 그거는 너무, 너무, 그거, 너무 그랬어.
그거는 잘못했지. 그 행위도 아시지?
어.
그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 죽었다 아닙니까, 국민들이.
의대, 의대생들, 의대 그, 그, 저, 그 뭐야, 의사들 그 전부 다, 이거 미치게 새끼들 다 돌았었다니까.
그래가지고 그 사실은 윤석열 윤석열이 지금 완전히 막 그것 때문에 어 완전히 나락이 나락으로 가가지고 그때부터 민심이 바뀌가 의대생들 데모하고 어 시위하고 우리 뭐 학교 못 나간다. 그거를 차츰차츰 증원을 해야지.
그거는, 그거는 잘못했는데, 음.
그거를 부작용이 심하고로 그 급작스럽게 해보면은 누가 그거를 좋아합니까? 예.
지금 저, 저, 저 뭐야, 저, 좀 이래, 도시는 좀 괜찮은데,
우리가 인정할 건 인정하고 가야 되거든요. 우리가 그 구구가 아니다 아닙니까? 형님 구구 아니지? 보수지?
음.
저도 형님 보수거든요. 구구가 아닌데 그러면 인정할 건 인정하고 가야지. 맞지?
근데 의사들도, 의사들한테 한 말, 한 마, 한마디 하는데, 너무, 이거라, 이거.
그건 예. 예.
돈은, 돈에 너무, 음,
돈이 문제가 아니고 그 사실은 그 급작스럽게 하다 보니까 부작용이 너무 여러 갈래로 일어났습니다, 형님. 그리고 그 부분에서 또 문제가 뭐였냐? 그 부작용이 크게 일어났는데 그 안에서도 또 이 의대생들이 학교를 안 나가겠다. 당신 때문에 나는 못 간다. 윤석열 때문에.
음,
어, 우리도 일자리가 있어야 되고 제대로 올바르, 올바르게 이 편성이 돼가지고 그 차츰차츰 올라가야 되는데 자기들 설 자리가 없는 거라. 그 윤석열이 그 부작용으로 인해서 의대생들이 갑작스럽게 증원해가지고 그러고 나서부터 민심이 흔들리면서 또 두 번째 김건희에 대해서 너무 그걸 안 했어요.
응?
김건희 옆에 특검을 하는데 그 받아들이지도 않고 김건희 주변 그 주가 조작은 다 잡혀갔는데 김건희는 안 잡혀갔어.
음.
거기서 완전히 민심이 돌았었어.
그래.
맞지? 그 보수가 그, 그 그러니까 보수는 없다. 보수당이 아니고 구, 구구당이다 하면서 언론사도 다 등을 돌리기 시작했어요.
그래. 그, 김건희 집안이 좀 안 좋아. 엄마도, 엄마도 그렇고, 장모, 장모도 그렇고,
그게 그래서 사람들이 그 댓글 보면 탬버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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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아닙니까? 엄마도 잡혀갔다 하고 징역 일 년 살이 하고 결국에는 그 나오긴 나와도 일 년 살다가 나왔다 아닙니까?
음, 나, 나오긴 나오잖아.
보석으로. 보석 맞지? 그런데 그 사실은 그 그거에서 민심이 다 대한민국이 거기서 독재자가 됐다. 그래서 독재가 됐다 이러면서 그것을 이제 완전히 막 어글렸다 아닙니까? 왜 자기는 대통령인데 자기한테는 유전무죄, 무전유죄 안 하고 어 일반 시민한테는 어 법이 있으면 처벌시키는데 왜 대통령과 그 김건희 자기 마누라는 처벌을 안 시키고 계속 권력을 남용하느냐 이거지. 국민들이 봤을 때 그 시각으로 봤을 때 국민 시각으로 봤을 때는 그게 아니거든요. 안 그렇습니까? 예.
그래도 그, 거기서부터 이 대한민국이 참 흔들리기 시작했어. 이 보수가. 맞다 아닙니까? 예. 사실은 뭐 윤석열이가 그 문재인 전, 정권에서 뽑아준 거 사실은 원래 민주당 아닙니까? 원래 처음에는. 자기가 노사모였다 하고. 맞다 아닙니까? 그것도 변절자 아닙니까? 변절자. 그렇지만. 그런데 그 문재인 정권에서 그 박근혜를 직접 구속시킨 장본인이 윤석열이었는데 역적이었는데 그게 어쩌다가 또 그 국힘당에 가가지고 그 지가 대통령 할 거라고 권력에 눈이 멀어가지고 국회의원 한 번 안 해보고 행정 업무 하나 안 해본 그 어? 고속도로로 승진한 그 중앙지검장 뽑아 어? 갑자기 갑작스럽게 시켜줬지. 지방에 지방으로 좌천된 검사를 어? 지방 좌천된 부장검사 아니었습니까? 근데 고속도로로 중앙지검장 시켜줬지. 그리고 자기 밑에 어 선배 기수들 다 사퇴했지. 어 퇴직했지. 그 다음 그 위에 또 갑자기 고속도로로 중앙지검장 했다가 검찰총장까지 갔다 아닙니까? 자기 위에 선배 기수들 다 내려갔다 아닙니까? 그 이후로 검찰 개혁하라 했는데 검찰은 장악했다 이거지. 국민들이 봤을 때. 어, 결국에 민주당, 민주당에서 나온 뿌리 아닙니까? 그 윤석열 대통령도. 맞지? 어, 그래놓고 보수가 죽었다 하면 그것도 잘못된 부분이거든요. 박근혜를, 어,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시킨 장본인 아닙니까? 어쨌든 간에. 그 정규재도 그 말했다 아닙니까? 무리한 수사를 통해서 박근혜를 너무 무리하게 수사했다. 문재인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돈, 그래, 돈 버는 건, 돈 버는 건 없어. 박근혜 그 사람이.
문재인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구속을 무리하게 했다. 그래 이재명, 이재명 대통령도 인정을 했다 아닙니까? 그 부분은. 그건 맞다. 그래서 잘 보이기 위해서 결국에는 박근혜를 구속시켰지만 그 구속시킨 장본인이 또 이재명에 대해서 또 무리한 수사를 했다. 이거지, 정규재도.
<laughs>
정규재 그걸 말하더라고요. 보수 농객. 그 사람 힘이 있다 아닙니까? 그 보수에서는. 농객으로. 어찌 생각하십니까? 그 부분은. 이 토론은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되거든. 맞다 아닙니까? 예. 토론이란 것은 이게 명확하게
아니, 그 사람이 뭐 범죄를 하, 한두 개를 지어야지.
이재명 대통령이
열, 열 몇 개를 지가지고, 어?
아,
그건 제끼 못하더라도, 큰 건 제끼라도 자기 형수, 형수로 갔다가, 형을 갖다가 정신병원에 멀쩡한 사람 잡아 쳐놓고, 형수한테 욕하고, 쌍욕하고, 응?
예, 예, 네.
온갖 욕 다 했잖아, 저 형수한테.
그거를 우리가 보수 쪽에서 봤을 때 보수 농객들하고 보수 쪽에 있는 그 옛날에 국회의원들이고 지도자 했던 사람들이 말하더라고요.
응?
어떤 말을 했냐면은 그 형수에 대한 그 녹음 파일이지.
음.
그게 이제 뒤에서 잘라서 뒤쪽 내용만 이야기하고 앞에 엄마를 폭행하고 그 형이 엄마를 두드려 패고 폭행하고 엄마가 입원을 했어. 그게 하루 이틀이 아니고 그렇지.
누가 형이?
평생을 그렇게 했던 거야, 엄마를. 엄마한테 뭐, 어? 밑에 군영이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러 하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그게 하루 이틀이 아니고 너무 오랫동안 지속이 된 거야.
그럼, 그럼 나쁜 사람이고, 그럼. 음.
그래가지고 이재명 대통령도 폭발을 한 거야. 그 보수 쪽에서 다 이야기한 겁니다, 그건.
음.
그래가지고 그 가짜 뒷부분만 잘라서 내보낸 그 뉴스들이 티비조선이나 이쪽 채널 A 쪽에서 너무 악마화시켰고 이재명 대통령을 그 보수 논객 쪽에서 얘기하더라고. 너무 그 부분만 계속 반복적으로 어, 어? 언론 플레이 해가지고 사람을 악마화시켰다. 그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고 사람이 거짓말을 많이 해, 이재명은.
어떤 거짓말 했습니까?
응?
예.
아니, 그, 저, 대북 송금 말이야. 경기도, 경기도 지사에 돈이 없으니까, 쌍방울 그, 뭐야, 조폭 출신 그 회장 있잖아.
대북 선거. 예. 예. 예.
아니, 그 친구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응?
예.
그래가 이제, 그, 저, 그 회장이 말이야, 쪼각쪼각 나가 해가지고, 어?
음.
분산해가지고, 저거 회사, 회사원들 시켜갖고, 직원들 시켜갖고, 전부 다 그래갖고, 팔백만 달러 보냈잖아, 이북으로. 응?
근데 그 직원들을 제가 보니까 그 또 판결문 제가 읽어봤거든요. 직원들 시킨 게 아니던데, 그 판결문 읽어보니까 그 직원들 시킨 게 아니고 그 사건을, 사건을 너무 불려가지고, 불려가지고 증거도 없는 이, 이야기를 갖다가 무리한 수사를 한 거지.
그러면, 그럼 어째가 팔백만 원 보냈어?
증거가 없었어요, 그 부분이. 그게, 그게 이제 그, 이제 그 한동훈하고 윤석열이 박근혜를 구속시킨 장본인들이 그대로 이재명 대통령한테 그대로 그거를 표적을 해가지고 자기들의 지지율을 얻기 위해서 계속 죽인 걸 하더라고요.
팔백만 달러 보냈어. 음.
판결문에 나와 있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화영이는 지금 칠 년 팔 개월 마지막에 삼심에서,
이하영은 다른 죄가 많습니다.
응?
그 죄만이 아니고 다른 죄가 많아요.
이화영이 돈 받아 먹은 것도 있지.
예. 다른 죄가 많은 거지, 지금. 그 죄가 아니고. 그, 북한에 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 그, 저,
그 사실은. 그 보낸다, 그, 북한이 뭐, 그거 보내, 보내가지고 어떻게 그걸 봤습니까? 북한에서. 제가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우리는 이 정확하게 판단해야 되거든요. 그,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돼. 근데 판결문을 다 봤거든요. 그거 아니더라고요, 그게. 보니까.
니 지금 유튜브 하나?
저는 유튜브가 아니고 판, 판다티비에.
어?
판다티비.
파닥티비?
예.
먹방하고 법방하는 판다티비라고 있습니다. <laughs> 유튜브는 아니고 이제 그 사람들이 또 그런 거 물어보더라고요. 보수하고 우리 이 그 많거든요. 시청자 또 민, 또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도 많고 보수 또 우리 국, 국힘당을 지지하는 아 국힘당 아 국힘당을 지지하는 사람도 많고 이거 없어 많아요. 서로 이렇게 반반이거든요.
집사람 가잔다.
아 가십니까? 예.
음.
그래도 그래도 근데 이 나라 마지막으로 이 나라가 만약에 그 이재명 대통령으로 인해서 나라가 변화가 되고 바뀌면은 어떻게 그 경제가 잘 살고 밥그릇이 풍족해지면은
아이, 지가 뽑, 뽑, 대통령 됐으면은, 뭐, 경제가 살고 이러면 좋지.
예 그래도 바뀌면 좋지.
어?
예, 그래도 바뀌면 또 그때 마음이 돌아서 지지할 거 아닙니까?
그래.
예.
아이, 사람들 그 좀 또 돌아서는 사람도 많지.
맞지? 그
근데 일단은, 일단은 이 범죄, 범죄 그, 그 사람들이 많이 그, 들어가 있다고 그래.
그 그게 같이 그게 세뇌가 됐어.
음.
형수 이야기도 아까 말, 말씀드렸지만 엄마가 엄마를 두드려 패고 형이 그게 하루 이틀 평생 그래서 살아왔다니까요. 엄마가 그게 마지막 짐이야.
음.
자기 친형도 얘기했다니까. 큰형이 동생이 너무 엄마를 욕하고 그 뭐 미군 형이 어쩌 뭐 저쩌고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엄마를 폭행하고 이분도 병원에 하고 그게 하루 이틀이 아니었어요. 그 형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예. 엄마 때리면 맞지? 예.
빨리 오란다.
예, 들으십시오 형이.
음. 수고해.
예, 화이팅! 필수! 근데 주의 영이 하시네. 근데 여러분들 무조건 욕하면 안 되는 게, 저 보십시오. 저, 저분도 가짜뉴스에 너무 세뇌가 됐어. 저분도 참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 안 그래요?